음. 어쩐지 발톱을 감추고 있었구만. 시연이.
쌤이 없어서 싫어요.
구라치지 마요. 내 없으면 더 좋을걸? 뻥치지 마.
아닌데요.
네, 교재, 교재는 이겁니다. 이거. 이거고, 십, 열여덟 페이지.
열여덟.
네. <laughs> 욕한 거 아니고요. 열여덟 페이지에 grammar부터 해볼게요. 어, 수여동사라고 돼 있죠? 그치? 네, 그래서 일 번은 수여동사. 수여라는 건 주다, 준다라는 뜻이에요. 상장을 너에게 수여합니다.
아,
그치? 그래서 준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뜻에 뭐뭐 해주다가 들어가면 다 수여동사라고 해. 수여동사는 사형식 동사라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수여 동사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얘가 무슨 동사? 수여 동사. 얘를 뭐라고 해? 보통은 간접 목적어인데 여기에는 보통은 누가 오냐? 사람이 와요. 그래서 해석은 누구누구에게 란 뜻이야. 그리고 얘는 뭐라고 해? 직접 목적어. 얘를 사실은 영어로 줄임말이야. Indirect object. 간접 목적어, direct object, 직접 목적어. 영어로 줄인 거. 어. 직접 목적어에는 보통은 사물이 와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이렇게 돼. 이 사람에게 이 물건을 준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어. 그래서 해석에 동사가 뭐뭐 해준다라는 뜻이면 아, 사형식이구나. 목적어 몇 개구나? 두 개구나. 뭐가 먼저 오지? 사람이 먼저 오는구나. 그리고 사물이 오는구나. 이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누가 먼저 온다고요? 사람이 먼저 와야 돼요. 그리고 사물이 와야 돼요. 순서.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예시를 들어볼게. 나는 주었어. 그에게 a candy.
사탕 하나를 줬어. 그치? 얘가 무슨 동사?
수여동사.
수여동사. 얘는 뭐? 간접 목적어. 얘는 뭐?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죠. 요 순서로 써야 돼요. 됐지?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순서가 왜 자꾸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냐면 사람이 먼저 오고 사물이 뒤에 오면 이렇게 나란히 두 개를 쓸 수가 있어. 근데 얘를 그래서 사형식이라고 하는 거야. 두 개를 나란히 쓸 수 있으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하냐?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 삼형식은 어떻게 생기는 거야? 삼형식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로 생긴 애가 삼형식이에요. 그러면 사형식과 삼형식의 가장 큰 차이는 뭔데?
목적.
목적어 얘는 두 개인데 삼형식은 몇 개야?
한 개.
목적어 한 개지. 그치? 그러면 얘를 삼형식으로 바꾸려면 요걸 뒤집어 보면 돼. 그래서 순서가 중요한 거야. 뒤집어 볼게요. 해볼게. I gave, 얘를 먼저 써. do를. A candy. 그 다음 뭘 쓰니? Him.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목적어, 얘도 목적어고 얘도 목적어잖아. 그치? 그럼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이 동사가 결정해주는 전치사가 들어가야 돼. 이 전치사는 누가 결정해줘? 동사가 결정해줘. 종류가 딱 세 개야. 일 번 to, 이 번 for, 삼 번 of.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 이렇게 세 개가 끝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바꿀 때 다시 공식은 이래요. 주어 동사는 똑같이 쓰고요. 주어, 동사 똑같이 쓰고 뭘 먼저 쓴다? 뒤에 있는 사물을 먼저 써. 그리고 사람 목적어 앞에 뭘 쓴다? 전치사를 쓴다. 전치사는 몇 개 중에 고른다? 세 개 중에 골라. 내 맘대로 오늘은 느낌이 to인데 그럼 난 to, for 이게 아니고 누가 결정해줘? 동사가 결정해줘. 그러면 이 동사들이 뭔지 외워야 되겠지. 그죠? to가 제일 많거든? 그래서 for하고 of를 외우면 나머지는 to잖아. 그래서 for하고 of를 외울게요. 어, 해볼게. 여기다가 써볼게. 이 번에 전치사 for를 쓰는 누구 동사? 수여 동사. 맞아. 그죠? 어, 한번 해볼게요. for는 어떻게 외우냐면 엠비씨.
골프 이렇게 외우는 거야. 얘는 L이야. 골프니까. 더럽게 안 외워진다 그래가지고 한 거예요. 네? 엠비씨 골프는 외울 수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 엠비씨 골프, 에스비에스 골프, 케이비에스 골프, no, 엠비씨 골프. 됐죠? 그럼 콧방귀 꼈어. 자, 그럼 해볼게. 두 개 된다. M은 make야. 그럼 make는 뜻이 뭘까?
만들.
아니지.
아, 만들어 시키 만들어주다.
주다니까. 좋다. 뭐라고요? 만들어주다. B는 buy.
Buy. 사주다.
사주다. 나도 사줘.
네.
나 백화점 통째로 사줘.
음.
백화점 일 층부터 십 층까지 통째로 사줘. 시연아 사줘. 네, 사주죠. <laughs> 그 다음에 C는 두 개가 있어.
요리해주다.
Cook 좋다. Cook이랑 choose 두 개 다 외워야 돼요. C는 두 개야. Cook은 요리해주다. Choose는 좋다.
골라주다.
골라주다. G는
주.
네?
기.
Get. Get은 뭘까?
이.
가져주다.
오, 괜찮다. 가져다 주다. 좀 가져다 줘. 응? 가져다 주다. O는 order. Order는 나 대신 밀크쉐이크 좀 주문해 주겠니?
음,
주문해 주는 <laughs> 무서웠어 주원이. <laughs> 순간 순간 얼어서 freeze. 주문해 주다. 그러면 L은 뭘까?
셀레.
Leave. 헉! 나 조금 늦게 갈 것 같은데 엽떡 조금만 남겨주면 안 돼? 이렇게 남겨주다. 여기 쩔죠?
엽떡 만난다는.
엽떡 남겨주다. 그 다음에 얘는 find. Find 뭘까?
찾아주다.
좋다. 찾아주다. 꼭 묻잖아. 엄마 내 엄마 어딨어? 찾아. 그리고 삼 번은 of잖아. 전치사 of 쓰는 애들. 이렇게 외워질 수 있겠죠? 몇 개 안 되잖아요. 오케이. 그리고 전치사 of를 쓰는 수여동사. 얘는 세 개밖에 없어. 꿀이죠. 이런 거 뭐라 그래? 개꿀.
에이.
세 개가 뭐냐?
Ask.
좋다. 그 다음에 require. 그 다음에 inquire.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다 같은 뜻이야. ask가 무슨 뜻이냐면 뜻이 두 개 있어. 묻다, 요청하다.
부탁하다. 아.
이렇게 하라고 요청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명령까지는 아닌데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어? 요청하다. 얘가 require이 요청하다. 요구하는 거야. 이렇게 좀 해줘. 요청하다. inquire이 묻다예요. 그러면 다 묻고 요청하는 동사는 of를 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교재 열여덟 쪽에 있는, 보세요. 열여덟 쪽에 있는 수여동사. I give my horse some carrots. 내 말에게 뭘 줬어? 약간의 당근을 줬, 준다.
당근.
My father, 아빠는 told, 말했다. 누구한테? Us, 우리한테 뭘 말했어? A funny story, 재밌는 이야기 하나를 grandfather, 할아버지가 말해줬다. 이렇게 되지? 이게 사형식이야. 왜? 목적어 두 개 있으니까. 사람이 먼저 나오고 보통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my horse에게 주는 거죠? 그지? 오케이. 얘를 어떻게 한다? 어떻게? 직접 목적어 먼저 쓰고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to, for, of 중에 하나를 쓰면 뭐가 된다? 삼형식이 된다. 그치? 그래서 전치사 to를 쓰는 애들은 대부분의 수여 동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요 두 개, 이 번, 삼 번만 외우고 나머지는 다 뭘 쓰면 돼? 전치사 to를 쓰면 돼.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 뭘 쓰면 돼? 일, 이, 삼 번 중에. 없잖아, 저기에 give가. 그럼 뭘 써?
To. To.
to를 쓰는 거야. 그래서 얘를 삼형식으로 바꾸시오 하면 I gave a candy to him 이렇게 쓰면 돼요. 됐지요? 네. 그 다음에 십구 쪽에 십구 쪽에 both A and B 볼게요. Both A and B는 별건 없고요. 그냥 짝꿍이니까 A와 B가 뭐여야 돼? 똑같은 거여야 돼. A가 동명사야? 그럼 B도 뭐여야 돼?
동명사.
어. A가 to부정사야? 그럼 B가 뭐여야 돼?
투부정사.
그렇지. 근데 A가 명사야? 그럼 B는?
형용사.
A가 형용사야? B는?
형용사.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지금 both 뜻은 both A and B 할 때 뜻은 뭐죠?
둘.
A, B 둘 다 이렇게 되죠. 그지? 그리고 다양한 상관접속사 이 번 볼게요. 이 번에 다양한 상관접속사도 시험 볼게요. 표시하세요. 이 번에 not A but B는 무슨 뜻? 읽어, 읽어볼까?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어. 선생님이 not A but B를 줄 거야. 그럼 옆에다 뜻을 쓰면 돼. 그 다음 either A or B는
A와 둘 중 하나.
하나.
그렇지. 거기에 am만 붙였다? Neither A nor B. 얘는?
A도 B도 아니.
음,
그렇지. 둘 다 아닌 거야. Either는 둘 중에 하나인 거고. 그 다음 not only A but also B. 얘는?
A뿐만 아니라 B도.
오케이. 그 다음 삼 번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삼 번의 별표. 삼 번에 상관접속사 구문이 주어일 때라는 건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both A and B. 아, 그리고 not only A but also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할 때 뭘 보고 수일치를 할 거냐 이거야. 어떤 걸 보고 단순지 복순지 동사를 결정을 할 거냐는 거지. 다 뭐에다 하면 돼요? B에다 하면 돼. B. 그래서 동그라미 해볼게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삼 번의 첫 번째 점에 A는 누구예요?
어, 아니, like,
마이크죠. B는 뭐예요?
I,
I죠. I 동그라미. 왜? 여기에다 수일치를 하는 거야. 맞아요? 그럼 like에 s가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
안 붙어요.
안 붙어야 되죠. 왜? 주어가 삼인칭 단수가 아니잖아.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A는 뭐죠?
음,
A는 뭐야? I지.
아, 음,
B는 she죠. 그럼 어, 동사가 am이야, is야? is. 동그라미. She에다가 맞춰야 되니까 B에다 맞추는 거야. 다음에 세 번째 점. Either you or he 할 때 A는 뭐죠?
U
You. B는 he.
P
니까 have를 써야 돼, has를 써야 돼?
S
S,
has를 써야 돼. 안 어렵지? 어, 그 다음 neither she nor I 할 때 A는 뭐죠?
P
she,
She. B는?
I
I,
그러면 is를 써야 돼, am을 써야 돼?
M.
M.
그래서 am 동그라미. 요게 제일 중요해요. 다 어디에다가 맞추면 돼? B에다가 동사를 맞추면 돼요. Got it? 네. 그러면 요거 지금 필기 쫙 해볼게요.
이렇게 해요?
네.
음, 계속 필기는.